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타까운 해양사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서해안에서 갯벌 체험을 하던 관광객 두 분이 밀물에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다행히 구조대원들의 신속한 대처 덕분에 모두 안전하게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YTN 연합뉴스 뉴스1에서 보도된 내용을 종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갯벌은 아이들과 어른 모두에게 즐거운 체험 공간이지만 밀물 때는 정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물이 차오르기 때문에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고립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서해안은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물이 들어오는 속도가 빨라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비슷한 사고는 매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청에 따르면 매년 200건 안팎의 갯벌 고립 사고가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밀물 시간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거나 안전 장비를 갖추지 않고 갯벌에 들어갔다가 변을 당하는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갯벌 체험을 안전하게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밀물 시간을 미리 확인하는 것입니다. 해양수산부에서 제공하는 해로드 앱을 이용하면 현재 위치와 기상정보는 물론 밀물 시간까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갯벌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손과 발을 보호할 수 있는 장갑과 장화를 착용하고 통신 장비를 챙겨야 합니다. 혼자보다는 2인 1조로 함께 활동하는 것이 더욱 안전하겠죠? 만약 갯벌에서 고립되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즉시 119나 해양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물건이나 높은 지형지물을 이용하여 최대한 몸을 지탱하고 구조대가 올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갯벌 체험을 즐긴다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